코스야 8장 나팔을 내 입에 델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 덮치리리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변함변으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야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의 주를 아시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산을, 선을 벌였으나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의 왕들이 서웠으나 내게서 날것이 난 것이 아니면 그들의 지도 지도자 지도자들을 세우소呢 내가 모르는 바이면 그들을 그도 그들의 음으로 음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드는 나니 그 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내 송아지는 버려 버려졌느니라 허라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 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이것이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니라그들이 바람을 심고 강풍을 거들 것이며 심은 것을 즐기기가 없으면 이삭을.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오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지산키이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 즉 이미 여러 나라 가운데서 가운데 있는 것이 줄겨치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락이처럼 아수르를 갖고 에브라임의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의 여러 나라에서 값을 주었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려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을 지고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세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의 죄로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이 이상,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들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을. 내 제약을 기억하며 그 죄로 보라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버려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단을 경고한 성읍을 많이 사왔으나 내가 그성읍을 불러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되리라 코스야 9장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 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내가 엄행하여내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엄행이 갑을 좋아하였느니라. 사장 마당이 숨뜨리 그들을 기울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국으로 다시 가, 가고 아스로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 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비도 그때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제물을 예복하는 자의 뜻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뜨은 자기의 뜻. 그들은 떡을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들이는 것이 아님 이니라 너희나 맹들 날과 여호와의 절기에 나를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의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높은 <laughs> 그들을 장사하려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진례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 덩굴이 퍼지리로다. 형부의 아! 날이 이르렀고 봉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을 알지라 선지자가 이를 썩었고 신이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의죄 자기 만고 내 원한이 이름 크민이라 에브라임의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면 선지자는 모든 길에첫 친새 잡는 새의 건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의 기부하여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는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이 하였으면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맺은 첫 열매를 본같이 하였거늘 그들의 바부울 알브에 가서 끄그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에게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 같이 가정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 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벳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 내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이 삼김 신긴 도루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은 주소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배지 못하는 태와 젖도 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의 길가에 있으므로 내가 그, 거기에는 그들을 미워하였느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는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조자들을 다 반, 반역하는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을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서 떠도는 자가 되리라 호세아 10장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열매를 맺는 무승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이 많게 하며 그 땅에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의 두 마음을 품었으나 이제 벌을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그 그 재단을 첫석에 들으시면 그 주상을 허허실로다 그들이 이제 이러이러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하지 아니함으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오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오 하리로다 그들이 헛헛대 말을 내면 거짓냄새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재판이 바치 마치랑이 돋는 독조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배아+ 배아원의 송아지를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기뻐하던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아스로로 옮겨 닿는 옮겨다가 애물로 아랫방에 깨뜨리 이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의 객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무리에 있는 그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은 건재 야브의 산당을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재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들이 산들로 우리를 가리 가리라 할 것이라 할 것이요 작은 산들을 우리의 무너지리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기부할 시대로부터 범죄하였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부에 있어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려니 그들의 두 가지 죄를 걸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이+ 에브라임이 마침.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밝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맹해를 메우고 에브라임의 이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의 흙둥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궁리를 심고 인내를 거두라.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와를 찾을 테니 마침내 여와께서 호옷사 궁리를 빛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너희는 악을 박, 박가리, 박가라 죄를 거두고 거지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이는 때가 내가 내 길을 내 용서의 마음, 용서의 마음을 어뢰하였으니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면 내 신상들이 다 무너진대. 살만이 전쟁의 날에 배달 배할 별 무너 들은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에 어머니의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 베데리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의 왕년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구세하십일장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 내 끈을 선지자들이 그들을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여 여로색인 우상 앞에서 분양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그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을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사람의 줄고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맹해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에서 애굽 땅으로 돌아가 자기 가지 못하 부탁게 끈을 내가 내게 들어오기로 싫어하니 아스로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면 빗장을 깨뜨려 없애하리니. 이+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이니라. 내네 백성이 끝내 내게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이 놀러 불러 그들을 불러 이에 계신 이에게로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 같이 놓겠 아마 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수어 서보윤 같이 두겠느냐 내가내 마음이 내 속에 돌이키어 나의 국리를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낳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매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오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그룹한 이는 이니 진노하심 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수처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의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채 같이 아스로에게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어린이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laughs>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의 족속을 속임수로 나를 애호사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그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호세아 12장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면 동풍을 떠나 따라가서 종일 도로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아수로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은 그형실대로 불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부응하시리라 애곱은 못해서 그의 형의 야곱모 못해서 그의 형의 뒷발꿈치를 잡았고 그 힘으로 하나님을 괴로워되 선사와 괴로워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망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 중 너는 너의 하나님께로 들어와서 인혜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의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그는 상인이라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속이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는 나는 실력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내가 수고한 모든 것 중에서 제라 할만한 부를 내게서 차단낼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서 있을 때부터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주하게 하기를 명절 날에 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면 선지자들을 통하여 비유를 베풀어 노라길로왔은불의한 것이나 과연 그러하다 그들은 거짓대도다 길가에서는 무리가 수성하지로 재산 를 들이면 그 재단을 밭, 재단은 바치랑의 사인 돌무더기 같도다 야곱은 아랍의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은 아내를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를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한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이스라엘은 한 선지자로 보호 바닷끈을 에브라임을 격노하게 함에 극심 하였으니 그의 주제 주께서 그의 피로 그의 이에 못물러 있게 하시며 그의 수치를 그에게 돌리시로다 호세아 1 3장 에브라임이 마, 말을 하면 사람들의 떨어뜨다 그가 에, 이스라엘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하여 망하여 끊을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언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은장식이 은장식, 만든 것이건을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운 아침 구름 같으면 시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사장마당에서 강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면 불덕에서 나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땅에서 있을 때부터 나는 내 하나님의 여호와라 나 밖에는 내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위에 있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내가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런 말며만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포범 같으리라 내가 새끼 이런 공 같이 그들을 만나 그들의 염통 끝부를 찢고 그서 암사자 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돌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집망하였나니 이는 나를 도와 너를 도와 주는 나를 대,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게 네 왕같이 지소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나를 구원할 자고 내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면 내 재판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하였으므로 내게 왕을 주고 진노하였으므로 패하였느라 에브라임의 부류가 봉합되었고 그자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이말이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소울과 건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하 내, 사, 내 재앙이 어디 있느냐 수월하 내 멸망이 어디 있느냐 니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국학냐에서 일을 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군은이 따르면 그의 생에 마르고 그의 사하둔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 되리로다 사마리아의 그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 아이나 부서뜨어지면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코세아 십사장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내가 부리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마, 말씀으로 가지고 여호와께로 들어와서 아레기를 모든 부리를 제거하시고 선한 발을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이스라엘 열매를 주께 드리리다 이 우리가 아스로의 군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발을 타지 아니하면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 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니 아니하오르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공녀를 얻었니이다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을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들에게 떠났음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하고같 지피 겠고 내바람 백향 백향 목 같이 뿌리가 바뀔 것이라 그의 가지가 퍼지면 그의 아름다움의 감람나무 같고 그의 향기는 내바람의 백향 목 같으리라 그 그늘 아래는 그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들어올지라 그들은 곡식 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 같이 꽃이 피 것이며 그 향기는 내바람의 포도주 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이 바, 아브라함의 말이 내가+ 내가 다시 우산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 할지라 할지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담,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은 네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음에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하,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나 의는 그 길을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하